제가 이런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본인이 책 많이 읽었다고 과시하고 용어 쓰고 먹물 흉내 내는 사람들 본인의 학력 컴플렉스밖에 안 됩니다. 아이고, 뭐 석박사 된 다음에는 뭐 국회의원 생각한다고? 아이고, 역겹다 역겨워.
두고 봐 너. 진짜. 너 진짜 나 따로 한번 만나보자 진짜.
아니, 아니.
진짜. 야, 진짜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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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가만히 계시고.
야, 진짜 나 열받게 했어 진짜.
아, 요거는.
성재준TV는 해명글을 올렸다. 이렇게 되겠네요. 김세의 기자님의 6월 16일 방송을 보면 성재준TV를 직접 언급하진 않았지만 이렇게 말합니다. 젊은 우파 유튜버들, 노인네들보다 내가 더 썩었고 권력바라기다. 20, 30대들이 벌써부터 권력에 아부하는 이 더러운 것들아. 특정 정당, 특정 정치인 찬양방송이나 하는 이 더러운 것들아. 석박사 끝내고 정치를 꿈꾼다고? 역겹다 역겨워. 지금 우파 유튜버들 중에 얼마나 대한민국을 걱정하는 유튜버가 있는지 모르겠다. 문재인만 비판하면 다 우파됩니까? 더불어민주당 소속 국회의원 한 명 비판하면 다 우파됩니까? 쓰레기들이 너무 많아요. 사이비 우파들이 좌파보다 더 피해입니다. 본인이 책 많이 읽었다고 과시하고 어려운 용어 쓰는 사람들 학력 콤플렉스입니다. 똑똑한 사람들은 어려운 말 안 써요. 똑똑한 사람들은 쉽게 얘기합니다. 박원순이 아주 책을 이렇게 막 쌓아놓고 말이야. 뭐 이런 말들을 김세의 기자님이 했습니다. 딱 봐도 뭐 성재준TV 저격이죠. 그리고 좀만 더 얘기하자면 황교안 대표만을 옹호하고 책을 받았다는 것을 자랑삼아 올리고 그런 것들이 안 입고 왔던 것 같아요. 이에 성재준TV는 해명 영상을 올립니다. 근데 이 영상은 내용이 별거 없어요. 그도 그럴 것이 김세의 기자님이 성재준TV를 저격한 것들은 조금 감정적인 부분이 많고 성재준TV의 어떤 주장에 대한 반박이 아니라 뭔가 좀 언짢아하는 것들을 까는, 예를 들면 뭐 책 많이 읽었다는 티를 낸다 뭐 이런 것들입니다.
이건 뭐 개인적인 인신공격에 가깝기 때문에 성제준TV도 해명 영상에서 자기가 왜 이걸 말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고 얘기합니다. 제 생각은 이래요. 김세의 기자님이 비판을 할 거면 정리를 해서 감정적으로 말하지 말고 조금 차분하고 논리있게 성제준TV를 저격했으면 지금 시청자들의 여론도 이렇게까지 나빠지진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댓글들을 보면 김세의 기자님이 짜증내는 듯한 말투, 그게 불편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성제준TV가 자신들을 공격해서 기분 나쁜 건 이해를 하는데 제가 보기엔 이런 저격은 올바르진 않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6월 17일 방송에서 했던 말들, 정용석 변호사님도 왜 이런 말을 하시는지 모르겠어요. 협박을 합니다. 뭐 한번 해봐라, 가만히는 안 있을 거다, 해보자는 거냐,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던데 이것도 좀 성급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 성제준TV가 가세연 비판, 황교안 대표 옹호, 황교안 대표에게 받은 책 자랑, 그리고 방송을 못 봐서 판단하지 못하겠지만 김정민 박사님 편 들었다는 거, 가세연 입장에선 기분 나쁠 수 있죠. 황교안 대표한테 권력 아부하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할 거고, 자신들의 김평우 변호사 방송을 그렇게 비판하면서 황교안 대표를 보호하는 모습을 보면 기분 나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충분히. 근데 문제는 대응이 미숙했어요. 전 정치란 게 말싸움이라고 생각합니다. 단순히 말해서 정치는 자신들의 세력을 모아서 상대방과의 말싸움에서 이기는 거잖아요. 진짜 솔직히 말하면 이번 가세연의 언행들은 자기 편도 등 돌리게 했습니다. 남을 논리있게 비판하는 게 아니라 유치한 걸로 시비를 건다고 해야 할까요? 김세의 기자님이 성제준TV의 해명 영상을 본 후 이런 말씀을 했어요.
아니, 당신이 뭔데 우리를 평가를 해.
좀 이게 좀 말이 안 되는데 아니.
제가 보기엔 이 말은 가세연도 남을 평가했지만 자신들은 평가지 당하는 거 싫다 라고밖에 안 들려요. 솔직히 말할까요? 구독자들 떠나갈 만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오해는 하지 마시고 제가 김세의 기자님이 하셨던 말투로 가세연을 한번 까볼게요. 가세연 말로는 이런 일에 백전노장이라고 하시는데 말하는 거 들어보면 정신나이 5살짜리 깡패 같아. 언제는 물리적인 나이가 어리다고 어린 게 아니고 생각이 어려야 한다면서 당신은 뭔데 우리를 평가하냐는 개꼰대 같은 말을 하시는 겁니까? 생각이 어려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걸 실천하다 보니 생각이 너무 어려지셔서 어른들을 협박하는 5살짜리 깡패가 된 것 같아요. 화를 주체 못하고 남을 헐뜯고 협박까지 하는 모습을 보면 답답해요. 좋은 기사는 쉬운 기사라고 하셨죠. 그럼 좋은 방송은 뭡니까? 제 생각에 좋은 방송은 쉬운 방송이면서 논리정연한 방송인 것 같은데 그 사람을 쉽게 비난하는 것이 좋은 방송입니까? 논리 있게 비난하는 것이 좋은 방송 아닐까요? 아, 설마 가세연이 이 영상을 볼진 모르겠는데 혹시 제가 했던 말 듣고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. 제가 뭐 가세연의 어떤 주장들을 반박하는 것도 아니고 가세연을 저격한 수준과 똑같이 말했으니 괜찮겠죠? 아, 그리고 저도 협박하지 마세요. 무서워요. 아무쪼록 두 채널이 잘 해결하시길 바랍니다.